안녕하세요, Yel.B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컷 디자인 스페이스의 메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왼쪽 위에 있는 메뉴를 클릭하면 기본 메뉴를 볼 수가 있으세요. 여기에서 어떻게 설정을 바꾸는지 보여드릴게요. 작년부터 디자인 스페이스에서도 한글 지원을 해줍니다. 예전부터 크리컷을 쓰셨던 분들은 한국어로 된 디자인 스페이스가 없었기 때문에 영문판이 더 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국어 지원이 되니까 한국어로 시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메뉴를 살펴볼게요. 우선 세팅에 가셔서 여기에서 아주 간단하게 한국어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안에 메뉴들이 한국말로 바꾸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메뉴에 가서 설정을 볼게요. 캔버스에 가서 전체 그리드, 부분 그리드, 그리드. 그리드는 이 줄자의 격자 모양을 말하는 거예요. 전체 그리드, 여기에 보면 모든 라인이 다 나와 있죠. 부분 그리드, 큰 1인치 라인으로만 나오고 그리드 없음. 그러면 이렇게 plain으로 나오게 됩니다. 저는 전체 그리드가 편해서 전체 그리드로 놓고, 그리고 야드 파운더법, 미터법이 있어요. 미국은 인치, feet 자기네 기준으로 쓰는데 미터법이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load 유형, 이게 중요한데 쓰고 있는 기종을 골라주세요. 그리고 load 유형, 매트, 어떤 매트를 쓰는가. 그리고 인쇄 후 자르기, 페이지 사이즈. 미국은 보통 이렇게 letter size를 평균으로 많이 써요. A4 용지를 잘 안 쓰는데 한국은 A4 용지가 규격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미국에서 아마존 직구로 스티커 paper를 살 때 아마 보면 대부분 이렇게 letter size로 팔게 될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서 사는 종이 같은 경우에는 A4 용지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이 사이즈에 맞춰서 여기서 설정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보정. 보정은 인쇄 후 자르기, 가장 정확한 자르기. 이게 calibration을 말하는 것 같아요. 얘를 하면은 프린트를 했다고 치고 넘어가면 calibration을 하게 해주는데, calibration을 언제 하냐면 기계를 처음 샀을 때, 기계의 위치를 움직였을 때, 기계의 충격이 갔을 때, 내가 기계를 쓰는데 스티커 만들기를 하는데 칼선이 잘 안 맞을 때, calibration이 필요할 때마다 가끔 해주시면 좋고요. calibration을 했는데 칼선이 잘 안 맞는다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펌웨어 업데이트에 가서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칼선이 잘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용자 지정 재료 선택. 여기에서 우리가 설정하고 작업하기 전에 재료를 잘라주는 설정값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미리 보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재료 추가를 해서 나만의 설정값도 만드실 수 있어요. 새로운 기능, 크리컷에서 디자인 스페이스를 항상 업데이트가 되고 있거든요. 그때마다 여기에서 자기네가 무엇을 업그레이드 했는지 알려줍니다. 도움말, 크리컷 웹사이트로 연결해서 연락처가 나옵니다. 한국은 요 번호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근데 약간 요게 어려우시면 이메일을 쓰셔도 괜찮고 채팅하는 기능이 있어요. 오른쪽 아래에 보면은 채팅하는 기능이 있는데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로봇이 자동으로 답변을 찾아줘요. 그런데 내가 이걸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에서 안내하는 사람이 나와서 또 도움을 줍니다. 저는 딱 한번 이용해 봤었는데 굉장히 친절하게 대답을 잘 해주셨습니다. 기본 기능은 제가 전에 영문판으로 설명한 게 있어서 굳이 여기에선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숨어있는 기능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색상 동기화, Color sync인데 보통 우리가 앞에 보이는 레이어만 작업을 하고 이 색상 동기화는 뒷면에 있어서 잘 안 보게 되는데 색상 동기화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weld라는 기능을 우리가 자주 쓰는데 최근에 Weld 기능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안에 조금 더 다양한 기능이 생겨서 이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컬러가 세 가지가 있으니까 세 개의 매트로 한 번씩 해야 되는데 얘를 위치만 다르게 놓은 상태에서 하나의 레이어에서 자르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레이어를 drag and drop으로 해서 색상을 통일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파란 걸로 넣어 볼게요. 그럼 모든 도형이 파란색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럼 나중에 얘네들의 위치를 다른 위치에 넣어서 잘라주더라도 우선 하나의 레이어로만 자르게 되니까 더 작업이 더 편해집니다. 숨어있는 기능이에요. 앞에 이렇게 있는 것만 보지 뒤에 눌러볼 생각은 잘 안 했는데 최근에 알게 돼서 요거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결합을 보시면 항상 용접이라고 그래서 제가 Weld 기능을 썼었는데 이 용접 기능 아래로도 여러 가지 기능이 생겼는데 이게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면 이렇게 다른 색상의 레이어가 있을 때 결합을 옛날에 용접을 시키면 이렇게 하나의 레이어로 묶이는 거였는데 요즘은 요거를 결합을 이용해서 통합하기를 누르면 보세요. 같은 모양이지만 레이어가 두 개예요. 그래서 내가 이 합친 모양의 비율이 뭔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여기에서 요 조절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결합을 실행 취소, 빼기 기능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빼기 기능을 했는데 이 레이어가 여기 딱 맞지가 않아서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럼 내가 여기서 보면서 레이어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그러면 얘를 다시 취소하는 기능이 있어서 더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교차, 가운데 모양만 남고요. 그다음에 취소, 제외. 그럼 이렇게.
가장 좋은 점은 레이어가 살아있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얘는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 있지만 두 개의 레이어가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전에는 슬라이스를 할 때 두 개의 레이어만 됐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의 레이어가 같이 겹쳐 있을 때도 다른 모양을 한 번에 선택하면 잘라내기 옵션이 활성화가 됩니다. 잘라낸 결과를 보세요. 그러면 아까 두 개의 레이어로 되어 있던 기능이 없어지고 얘는 하나의 레이어로 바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점을 유의하셔서 또 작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